복부 팽만감, 배에 가스가 찰 때 해결 방법. 일. 복부 팽만감의 원인. 배에 가스가 차서 더부룩한 증상을 복부 팽만감이라고 합니다. 복부 팽만감은 크게 두 가지 원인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외부 공기 유입. 음식을 먹을 때 공기가 함께 들어감. 말을 하면서 식사할 경우, 급하게 음식을 먹거나 씹지 않고 삼킬 때, 탄산음료 섭취, 내부에서 발생하는 가스. 위장에서 소화가 느리게 진행될 때 가스 발생. 장내 미생물의 대사 과정에서 가스 생성. 대장에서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이 발효되면서 가스 형성. 이. 가스 배출을 돕는 혈자리 자극법. 가스가 원활하게 배출되지 않으면 속이 불편하고 집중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아래 혈자리를 자극하면 복부 팽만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장혈 손검지의 첫째 마디. 대장이 정체된 가스를 제거하는 역할. 소화 촉진 효과. 합곡혈 엄지와 검지 사이 움푹 들어간 부분. 대장과 위장의 기순환 촉진. 속이 더부룩하거나 울렁거릴 때 도움. 내관혈 손목에서 두 마디 위 움푹 들어간 부분. 가스로 인해 속이 미식거릴 때 효과적. 소화 촉진 및 위장 운동 활성화. 혈자리 자극 방법. 손톱이나 볼펜 끝을 이용해 삼십 초간 꾹 눌러줍니다. 테이프를 이용해 쌀알이나 통후추를 부착해 자극하는 것도 가능. 양손 모두 동일한 혈자리를 자극하면 더욱 효과적. 삼. 가스 배출을 돕는 음식. 복부 팽만감을 완화하는 식품. 매실차 위산 분비 조절 및 장내 유해균 억제. 생강차 위장 연동운동 촉진, 소화기능 강화. 섬유질이 풍부한 과일 사과, 바나나, 파인애플, 토마토 장내 독소 배출 및 변비 완화. 사. 가스 배출을 돕는 자세. 고양이 자세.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팔을 어깨 넓이로 펼치고 앞으로 뻗음. 약 십 초 유지 후 반복. 쪼그려 앉기. 화장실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고 앉았다 일어났다 반복. 바람 빼기 자세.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골반 넓이로 벌려 가슴까지 끌어당김. 팔로 다리를 감싸고 골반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 이십삼 분간 천천히 호흡하며 유지. 복부 팽만감을 예방하는 생활 습관. 규칙적인 생활 습관 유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기. 식사 습관 개선. 천천히 씹어서 먹기. 과식 피하기. 탄산음료 줄이기. 가벼운 운동 및 스트레칭. 식후 삼십 분간 가볍게 걷기. 스트레칭을 통해 소화 촉진. 결론. 복부 팽만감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혈자리 자극, 적절한 음식 섭취, 올바른 자세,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혈자리 자극으로 가스 배출 촉진, 소화를 돕는 음식 섭취, 자세 교정으로 자연스러운 배출 유도, 규칙적인 생활 습관 유지. 이 방법들을 실천하여 속을 편안하게 관리해보세요..